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음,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이십사일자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에, 문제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출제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를 잘 읽으시고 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이렇습니다. 문제. 오늘날 계시록이 이루어질 이때에 어, 실상의 인물인 총회 사명자와 열두 지파장 간의 축구 시합이 있었습니다. 이때 지파장들이 축구 시합에서 계속 패하게 되어 약속의 목자 이만희 총회장님이 열두 지파장에게 이길 수 있는 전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보기 중 약속의 목자 총회장님이 말씀해 주신 작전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작전이 아닌 겁니다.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가 이만희 총회장님이 말씀해 주신 작전이 아닙니다. 그, 어, 작전이 아닌 보기를 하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 번, 일 번 상대방의 신발에 못을 박아라. 예, 완전히 발을 아작을 내버리라 이 말이겠지요. 이 번 상대방의 선수와 교체를 해서 자살골을 넣어 만들어라. 그러니까 열두 지파장과 총회 사명자가 있으면 선수를 한 명 교체를 해서 자살골을 넣게 만들어라. 어. 그 다음에 삼 번 너희들은 돈을 사랑하니 상금을 걸어라. 사 번 상대방 음식에 약을 타라. <laughs> 오 번 상대방 전술을 잘 분석해서 충분히 연습해서 최선을 다해라. 예, 여기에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이 말씀해 주신 작전, 어, 그 작전이 아닌 게, 예, 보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 그 보기를 골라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네 개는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이 세워주신 전략입니다. 우리 약속의 목자는, 어, 약속의 목자는 예수님의 영이 함께 하신 분입니다. 따라서 신중을 기하여 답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문제를 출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